저는 춘천 가는 열차를 한 번도 타보지 못했습니다. 예전 저희 집 바로 앞에 경춘선 화랑대역이 있었습니다. 경춘선 열차 운행이 완전히 폐쇄되기 일주일 전 가족과 함께 열차 여행을 하려고 예약을 했었지만 그게 역대급 부부싸움으로 취소가 돼버렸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참 웃기는 일이죠. 여행 준비물을 사다가 싸워서 여행을 못 가다니 말입니다. 암튼 뭐 그 일로 우리 가족의 경춘선은 영원히 폐쇄되었는데요. 저는 사실 고향이 경상북도 영주 시골이죠. 그런 시골이라 서울을 오갈 때 열차를 많이 타보긴 했습니다. 열차에 타면 특유의 열차 냄새가 있고 유독 열차 안에서 더 맛있는 간식도 있고요. 또 우연히 내 옆자리에 인연을 만날 것 같은 뭐 그런 썸도 있습니다. 특히 완행열차는 그런 게 더 리얼합니다. 느리고 지루해도 덜컹거리는 소리는 정말 최고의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. 요즘 미끄러지듯 부드러운 지하철이나 케이티엑스와는 완전히 다른 아날로그 감성이 가득하죠. 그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추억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요. 저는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꿈이 앞에서 끌어주는 힘이라면 추억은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다. 추억이라는 게 그저 빛바랜 기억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다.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준비해봤는데요. 함께 하시죠.